안녕하세요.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치매 예방법과 따라하기 쉬운 치매 예방 체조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치매란 무엇일까요? 치매란 어떤 특정한 질병을 일컬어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력, 언어력, 판단력 등이 떨어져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의 상태에 이른 것을 의미합니다. 치매에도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요. 노인성 치매, 알츠하이머병, 알코올 치매, 혈관성 치매, 파킨슨병 치매 등이 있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치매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기 전 치매 자가 테스트도 한번 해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화면에 나오는 질문 중 자신이 몇 개에 해당하는지 체크해보아요. 중앙치매센터에서 제공하고 있는 주관적 기억 감퇴 설문에 여섯 가지 이상 해당이 되면 가까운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에 방문하여 더 정확한 치매 검진을 받아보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치매는 조기 발견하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고 의심 증상이 있으면 바로 검사를 통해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치매 예방 수칙 삼삼삼에 대하여 알아볼 건데요. 세 가지를 권해드리고 세 가지를 금하고 세 가지를 행하셔야 합니다. 먼저 치매 예방법 권하는 세 가지는 첫 번째, 규칙적인 운동. 일주일에 삼 회 이상 걷기, 달리기, 오 층 이하는 계단을 이용해요. 두 번째, 영양 잡힌 식사. 신선한 채소, 등푸른 생선 골고루 먹고 기름진 음식은 피해요. 세 번째, 독서를 통한 뇌 자극. 필사, 독서, 영화 보기, 편지 쓰기 등의 두뇌 자극해주기입니다. 치매 예방법 금하는 세 가지는 첫 번째, 절주. 술은 세 잔 이하로 적게 마시고 술은 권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금연. 담배는 피우지 않고 담배를 피고 있다면 당장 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뇌손상 예방. 머리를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고 운동할 때는 반드시 보호장구를 착용해 주세요.
치매 예방법 행하는 세 가지. 첫 번째, 건강검진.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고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체크해요. 두 번째, 소통. 친구, 가족들과 소통하고 복지관, 경로당, 문화센터 등 단체활동과 여가생활에 참여해요. 세 번째, 치매 조기 검진. 매년 보건소에서 치매 조기 검진을 받으세요. 보건소에 가서 치매 조기 검진을 받고 치매 초기 증상을 알아두세요. 자, 이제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치매 예방을 위한 체조 네 가지를 알아봐요. 첫 번째 동작, 온몸 털기. 양발을 십일자로 하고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립니다. 상체를 바로 세우고 손을 겨드랑이 밑으로 가져갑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손을 위에서 아래로 툭툭 털어줍니다. 일 분 정도 반복한 후 멈추고 몸의 느낌에 집중합니다. 손발을 가볍게 털어줍니다. 두 번째 동작, 발끝 부딪히기. 하체 전체가 단련되는 동작으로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편안하게 이완되는 운동입니다. 한 번에 천 개 정도 할 수 있을 때까지 꾸준히 늘려서 하면 좋습니다. 손은 뒤로, 등은 굽지 않게 허리를 펴고 앉습니다. 발 뒤꿈치를 붙이고 발끝을 부딪힙니다. 백 회에서 시작하여 점차 늘려가며 부딪히는 각도를 크게 하고 속도는 빠르게 할수록 좋습니다. 세 번째 동작, 손끝 밀기. 각 손가락과 연결되어 있는 장기의 기능을 강화해주고 손끝을 자극함으로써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운동입니다. 각 손가락의 손끝을 마주대며 이때 팔꿈치가 몸에 붙지 않게 살짝 들어줍니다. 어깨와 목에 힘을 빼고 손가락에 지그시 힘을 주어 밀어냅니다. 십 초 정도가 지나면 천천히 손에 힘을 빼고 손을 툭툭 털어주면서 삼 회 반복합니다.
마지막 동작, 모관 운동입니다. 하체에 침체된 혈액과 아랫배 단전에 모인 에너지를 전신으로 퍼져나가게 하는 운동입니다. 치매를 유발할 수 있는 고혈압이나 심장병, 관절염 등에 좋고 목을 들고 했을 경우 기관지 천식이나 갑상선 기능에도 좋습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누워 두 팔과 다리를 들어줍니다. 팔은 어깨 너비로 손바닥이 마주보게 펴고 다리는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한 후 머리를 듭니다. 팔과 다리를 흔들지 말고 떠는 느낌으로 진동을 줍니다. 처음에는 일 분 정도 진동을 주다가 머리부터 내리고 두 팔과 다리를 내리고 점점 시간을 늘려가면서 힘이 생기면 한 번에 오 분 정도 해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치매 예방 수칙 삼삼삼과 치매 예방 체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꼭 기억해서 치매를 물리쳐보아요.